SCP 재단에서 시설 경비들이 네온 클럽으로 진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왜 클럽으로 가드가 진입하냐고요? 그건 저도 잘 모르겠네요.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무능한 가드들은 이 사람들입니다. 네온 클럽의 스토리는 굉장히 암울합니다. 테러범들의 클럽 총기 난사 사건이라는 설정을 가지고 있는데 오늘 영상에선 자세한 스토리는 알려드리지 않겠습니다. 영상도 같이 암울해질 수 있으니까요. 물론 이 양반들은 절대 암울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체포하라고.
우리 좋은 시간 보내세요. 우리 좋은 시간 보내세요.
<laughs> 뭘 둘이 좋은 시간 보내세요야 미쳤어?
좀 암울할 필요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부터 가볼까요 저희?
일단 첫 번째 팀에서는 폐급 대원 한 명이 아주 당당한 행동을 보여줍니다. 그냥 문을 다 부수면서 들어가죠.
<laughs> 오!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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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그러나 죽을 뻔한 건 안 비밀. 폐급 대원을 지키기 위해 한 명을 다구리 까주고 복도를 통해 진입하다 보면 가드 한 명이 죽습니다.
또 끝 오른쪽.
오! Officer down!
갑자기 날라온 총알이 가드 한 명을 뚫어버렸고 뒤에 있던 폐급, 아니 독산동 총잡이 가드가 대응 사격을 실시했죠. 하지만 아양대원의 사망은 되돌릴 수
겁나게 시끄.
복수다.
없었습니다.
Officer down!
전우의 복수다. 자, 방금 죽은 사람 누구죠?
아양님이요.
뭐 탓이네요.
<laughs>
일단 진입은 계속되었습니다. 팀의 에이스인 경준원 가드가 아주 잘 이끌었죠. 그러나 사고는 여기서 벌어집니다.
오, Officer down! <laughs>
갑자기 시작된 기습에 폐급, 아니 독산동 총잡이 대원이 죽었습니다. 적의 위치 파악을 위해 위드고 가드가 앞으로 나갔고
와, 두 명밖에 안 남았어.
어디서 쏘는 거야?
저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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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2층! 아!
위치 파악에는 성공했지만 총도 못 쓰고 죽습니다. 그러나 팀의 폐급들이 모두 제거된 후 에이스인 경준원 가드가 계속해서 임무를 진행했습니다.
어디서 온 거야 이것들. 잠시만. 아, 여기 시체가 너무 많아.
조용하네.
그래서 홀로 이 외롭게 저 달리고 있는.
이렇게 싸우는 거 이거 맞아? 노닥스가 뚫렸네 얘. 아니 근데 이거 LMG 들고 있는 거 맞냐고 자꾸.
왼쪽에 말씀.
응, 알아, 보고 있어.
에이스의 사격 실력은 놀라웠습니다. 혼자서 임무를 완료할 수 있을 것만 같았죠.
아!
하지만 안타깝게도 뒤에서 기습 공격을 당하면서 결국 사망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가드팀이 전멸하면서 SCP 재단 비밀기지에서는 두 번째 팀을 파견했습니다. 첫 번째 팀이랑 이름이 같은 건 기분 탓입니다.
방패를 장식으로 들고 다니니까 그렇지.
아니 방패 들고 내가 먼저 가려고 해도 제일 먼저 가는 양반들이 어떡해.
이번 팀은 조금 더 확실하게 방패를 들고 진입합니다. 물론 이번 팀에도 패급이 있는 것 같네요. 이번에는 입구 쪽에서 바로 적을 발견했지만 유능한 방패가 잘 막을 수 있었습니다.
우와!
오, 출혈.
출혈!
진작 방패를 들었다면. 아무튼 다음 방으로 진입하기 위해 위드고 가드가 미러건으로 방을 확인했습니다.
미러건, 미러건. 앞에 사람.
가시죠.
뭐해?
사람이라고! <laughs> 사람이라고, 사람.
이제 가시죠.
<laughs> 사람이라고.
샷건의 놀라운 사격 실력이 시민의 머리를 뚫어버렸습니다. 시민을 죽여버려서 임무를 실패하긴 했는데 이건 SCP 재단에서 알아서 해줄 테니 그냥 계속 진행합시다.
잠겼어요? 잠겼으면 내가 도와줘야지.
이번에는 복도에서 적이 보이지 않았고 자연스럽게 경조원 대원과 위드고 대원이 2층으로 올라가면서 두 개의 조로 나뉘게 됩니다. 2층으로 올라간 조는 올라가자마자 적을 만납니다. 물론 빠르게 제압할 수 있었죠. 1층에 있던 독산동 총잡이 아양조도 쉽지 않았습니다.
아향 가드는 폭탄조끼를 입고 있는 적을 발견했고 독산동 총잡이 또한 적과 대치하였죠.
오, 쉣, 나 뒤지겠다. 오, 쉣, 나 뒤지겠다. 어, 죽여!
저돌적인 아향 가드가 진입 중에 3명의 적을 만나게 됩니다. 하지만 아무리 저돌적이어도 멍청하게 죽지는 않았습니다. 독산동 총잡이와 함께 빠르게 2명을 사살했고 나머지 1명은 독산동 총잡이 가드가 처리에 성공했습니다.
Stay down and turn around. Stay down and turn around.
2층에 있던 1팀도 어려운 상황이 계속해서 닥쳐왔습니다.
아이고야 세상에.
안 죽었어.
먼저 임무에 방해되는 시끄러운 노래는 끌 수 있었지만 노래를 끄자마자 적을 발견했고 2명의 유능한 가드들이 잘 잡아냈습니다.
당신 안 받고, 머리 안 받고, 위드고시 안 받고, 당신 마음속에 안 들어갔고. 확인.
뭐라는 거요?
또한 내부로 진입할수록 더 많은 적을 발견하였고 개쩌는 에임 실력으로 빠르게 제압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시각 1층 조에서는 적 1명을 발견했고
엄매! 아, 기다려봐요. 내가 보여줄게.
독산동 총잡이 가드는 생각보다 개쩌는 테이저건으로 적을 제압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머리 쏜 거 같은데?
어때요?
아니, 위드고.
어때요? 나 쩔지?
내가 한 대 맞춰놔가지고 그래요.
2층 조에서 또한 총격이 벌어졌습니다. 적을 제압하는 것은 어렵지 않았으나 그 앞에 있던 시민까지 위드고 가드의 개쩌는 에임으로 같이 보내버렸죠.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는 희생이었어.
근데 지금 보니까 내가 쏜 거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2층에 있는 적은 모두 사살하는 데 성공했고 마지막 적은 1층에서 독산동 총잡이 가드가 사살했습니다. 두 번째 팀이 성공적으로 임무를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모두 살아서 돌아갈 일만 남았죠. 하지만 두 번째 팀에도 치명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바로 팀 내에서 숨어있던 스파이가 있었다는 것이죠.
아!
임무가 끝나자마자 shotgun으로 독산동 총잡이의 머리를 뚫어버렸고 아향 가드의 살인 행각은 다른 가드들에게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사실 아무도 모릅니다. 누가 진짜 아니 스파이였는지는. 오늘은 Ready or Not SCP 모드를 해보았습니다. 앞으로 이런 영상도 계속 만들어 볼 테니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여기까지 보셨다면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는 소리이니 자연스럽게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